한장 요약입니다. SNT다이내믹스는 주로 방위산업 및 중공업 관련 부품 제조를 주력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매출의 상당 부분이 방위산업 분야에서 발생하며 최근 몇 년 동안 매출은 꾸준히 증가세를 보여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매출 삼천삼백육십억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사천팔백육십억 원으로 증가했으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약 오천구백사십일억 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의 특징적인 지표는 높은 주당순이익 이피에스 증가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천칠백칠십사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천사백구십 원으로 하락한 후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천칠백십 원으로 다시 증가할 전망입니다. 이는 기업의 재무적 개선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현재 외국인 투자 비중은 칠 퍼센트로 낮은 편이며 코스피 내에서 삼백십 위에 해당합니다. 최근 오 일간 주가 흐름을 보면 일월 팔일에 거래량과 주가 변동성이 컸습니다. 이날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늘어나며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상승세는 미국 증시 방산 관련 종목 상승과 연결되어 긍정적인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SNT다이내믹스는 십사 점의 평가를 받고 있으며 동종 기업 대비 중상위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 이십삼 점 오조와 비교했을 때 시가총액은 상대적으로 낮지만 꾸준히 매출과 이익을 확대해 나가는 모습입니다. 방산 및 중공업 시장에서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만큼 장기적으로 주목할 만한 기업입니다.